오늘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된 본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오늘은 그러면 일단 오늘의 남주인공 신랑 입장! 뜬뜨드든 뜬뜨르든 뜬 뜬 뜨든. 얼굴이 아주 빨갛네요. 자, 다음은 이 결혼식의 여주인공 신부 입장! 딴따다딴 딴따다단 딴따라딴따단 딴따단. 자, 일단은 신랑 폭시는 신부 치카를 당신의 아내로 명하시겠습니까? 네. 그럼 신부 치카는 신랑 폭시를 영원히 남편으로 임명할 것을 명합니까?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 두 사람은 앞으로 같이 검은 머리가 파프리카가 될 때까지 결혼! 빰빰빠밤빠밤빠밤빰빠밤. 어머, 우리가 벌써 걸음마려요. 이거 완전 좋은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로 일로. 마지막까지 잘 즐겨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줬던 분들 너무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쉬워하지 마세요. 그 대신 다른 영상 열심히 올릴게요. 그럼 참고로 예고 한번 할게요. 자, 치카의 예고편 지금 맹그리 말하고 있던 거예요. 자, 치카 빼고 다 날아가고요. 잠시만 날아가는 거예요. 네, 다음에선 얀데레 고나레가 방송될 예정이고요. 그 외에는 또 그 마지막 화에서 또 공개가 될 예정이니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즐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다 나와! 원래 섰던 대로 서! 근데 나랑 맹그림을 왜 자리를 바꾸는 거지?
아, 어쩔 수 없어. 우리 보보야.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